Like the sunshine.
자체 발광 초대석.
비즈니스 초대석.
자, 오늘 저희와 함께 해주실 분은요, 봄바람 타고 함께 해주시는 분이며 봄남자 세종바이오텍의 데이비스 대표님 함께 하십니다.
봄바람이 날리며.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세종의 데이비스입니다.
반갑습니다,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봄철 하면은 생각나는 게 저는 봄철 쭈꾸미와 <laughs> 봄철 그 다음에 어떤 혈관 청소 <laughs> 이런 것들이 있을 텐데
저는 혈관 청소. 전 뚫어.
좀 전에 동우 씨가 그 세종 후코펫을 선물로 주신다 그랬잖아요.
봄, 네.
네.
네네네.
저희 우리 집에도 그 푸들이 여덟 살짜리가 있어요.
<gasps> 너무 예쁘겠다.
오, 여덟 살 푸들. 예.
예, 근데 세종바이오텍 작년에 이거 개발해가지고
네.
네.
어, 많은 분들 좋아하시는데 우리 집에도 푸들 여덟 살짜리 푸들이 너무너무 잘 먹습니다.
<gasps> 어,
아,
그러니까 예, 지금 그 어떤 분은 고양이 키우시는 분도 있고
건강하겠네요.
네.
네.
반려묘, 또 어떤 집은 강아지 키우시는 분이 있는데 그 선물로 받아가신 그 분들 중에서도 이렇게 구입하시는 분이 계시고
네. 네.
음.
또 아이들 제품 좋은 게 뭐 있을까 하는 분들은 세종 후코펫을 꼭 한번 try 해보세요. 그러면
네네네.
진작 알았더라면.
오늘 선물 받아가시는 분은 아마 땡 잡은 겁니다.
네.
아니, 제가 후코이단이 들어있는 그 어떤 반려견이나
<clears throat>
네.
동물의 영양제 후코이단 들어가는 건 진짜 처음
저도 처음 봤어요.
우리,
먹어가지고.
머리털 나고 처음 봤어요.
우리, 우리 고객 중에는 사장님, 사람도 못 먹는데 강아지 줍니까?
<laughs>
그러시더라고요.
<laughs> 같이 나눠 먹으면 안 될까요?
그니까. 근데 자식 같, 근데 자식 같잖아요.
강아지랑.
반려견.
그쵸, 가족이죠.
그러니까 오래 또 같이 해야 되니까
네,
네.
오늘 선물로 드릴 텐데, 예.
너무 감사하고, 이제 강아지들도 그렇고, 또 고양이들, 우리 반려묘도 그렇고, 이제 우리 가족이나 다름없으니까, 네,
그럼요.
그러니까요.
좋은 제품으로 우리가 이제 같이 또 이렇게 삶을 사는데, 동시 오늘 어, 매년 봄만 되면 우리가 이제 혈관 청소 얘기 많이 하는데,
네.
네.
세종 송보감 얘기 많이 하는데, 제가 오늘은 송보감이나 후코이단 얘기할 거 아니고요.
네.
오늘은 요즘 환절기에 우리 회사에서 작년에 나온 신제품 중에 최고 베스트 제품이 있습니다.
뭐죠?
오백억.
아!
유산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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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유산균.
그래서 오늘은 제가 봄철 환절기에 여러분에게 꼭 필요한 제품, 어, 프로바이오틱스, 세, 세종 유산균에 대한 소개도 잠깐 드리고,
네.
그 다음에 여주 제품 가격이 똑같아서 제가 유산균 소개할 때 여주를 같이 소개합니다.
음.
세종 유산균과 세종 여주 제품.
그렇죠?
제가 사실은 지난번부터 조금 실망을 했었어요, 대표님한테.
왜요?
왜요?
아니, 유산균하고 여주가 되게 좋은데 이거를 계속 소개를 안
아, 빠져서. 아,
아니, 아니, 이유가
하시고.
맞아요, 맞아요.
있었어요.
왜요?
왜요?
사실은 여주도 그렇고 유산균도 그렇고 제품이 조금 딸려가지고,
아,
어.
어, 예, 이제 지난달에 제품이 들어왔어요.
아, 어쩐지.
그래서 봄철 그러면 혈관 청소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서 <laughs> 제가 오늘에야 비로소 음, 여러분 잘 들으세요.
품절이 됐었구나. 네. <laughs> 네.
환자, 어, 화장실 문제가 있는 분들,
네.
장 건강이 어려 안 좋은 분들, 세종 유산균 제품 소개해 드릴 거고,
네.
네.
또 당뇨 있는 분이나 또 여주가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여주를 소개할 건데,
사실 여주는
이야.
네,
당뇨뿐 아니라 그냥 일반 분들도 혈당 조절하기 위해서 드셔주면 좋은
그러니까
근데 오늘 대표님이 아까 약간 힌트 주셨어요.
거잖아요.
가격이 똑같아서 두 개 소개해 주신다 그랬잖아요.
네.
네,
오늘 뭔가 두 개가 합해진 세일이 있다라는 얘기야.
어, Buy two get one free?
자,
여주랑 이 유산균이.
그러네.
우리 저 유산균은 뭐 안 드시는 분이 없을 만큼 많이들 복용을 하고 계세요. 현대인들이 장이 안 좋습니다.
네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유산균 여주 얘기할 텐데 어, 미리 좀 한 가지 예고합니다.
네.
뭐죠?
작년 Thanksgiving과 연말에 했던 그 브이브이브이아이피 세일을 오늘 할 겁니다.
헉, 뭐지?
오, 미리 또 힌트를 주셨습니다.
뭘까?
요거 잠시, 예.
동우 씨나 써니 씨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만 기다리시면 좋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들어보시고요.
네.
<laughs>
유산균 정말 강추합니다. 요거 가격도 너무 좋은데 정말 오늘 끝까지 한번 들어보시고 유산균 정말 좋은 가격에 만나보시기 바랄 텐데요.
네네. 어, 궁금하다, 벌써.
자, 오늘은 근데 대표님 그 최근에 저희가 사실 지엠피 얘기는 많이 했었는데 요거 물어보신 분들이 아직도 많이 계시다면서요.
네. 어, 실제로 뭐 제가 이제 방송할 때 이제 좋은 건강식품을 고르는 기준이요 그러면서 제품 레이블이나 패키지에 효능 표기가 있는 거, 그리고 지엠피라는 마크, 동그란 마크입니다.
네.
그 마크가 있는 것을 확인하시면 의약품처럼 만든 건강식품에는 지엠피가 붙어있다.
그쵸?
의약품 만드는 기준이라는 게 뭐예요?
음.
원료부터 시작해서 효능까지를 의약품 제조 기준, 약처럼 만든 건강식품에는 지엠피가 붙어있다.
네.
그러면 다 붙어있는 거 아니에요?
아.
아닙니다. 전체 건강식품 중에 홍삼 제품도 예외가 아닙니다.
그쵸?
전체 건강식품 중에 약 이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오. 아.
음, 지엠피 마크 붙어 있는 거가요?
자,
진짜 안 되는구나.
동우 씨, 지엠피는 무슨 약자입니까?
네.
제가 또 질문 들어갑니다.
G,
Good Manufacturing Product.
Practice.
O,
아니요, practice.
아, practice, practice.
practice, practice.
아이,
<laughs>
아, 뭔가 하나가 늘 부족하죠.
실수.
근데 일단은
<laughs> 어, practice,
그래서
good, good manufacturing practice가 지엠피 마크의 뜻이다.
practice.
네, 요 제품, 요 마크는 여러분 마지막으로 요 말씀을 드립니다.
네.
미국 에프디에이가 주창을 해서 기준을 만들었습니다.
예.
네.
그래서 미국 제품이든 한국 건강식품이든 일본 건강식품이든 전 세계의 공통 기준을 만들어서 의약품처럼 만든 건강식품에는 지엠피라는 마크가 붙어 있으니까 만약에 써니 씨가 마트에 갔습니다.
예.
그런데 홍삼 제품이 쫙 있습니다.
저 꼭 지엠피
네.
어떤, 그쵸?
확인하죠? 네.
어떤 제품에는 지엠피 마크가 붙어 있고 어떤 제품은 무슨 특산물 뭐 많이 붙어 있는데 지엠피라는 마크가 없습니다.
네.
어느 걸 구입하시겠어요?
저는 지엠피 없으면 그냥 나와요, 마켓에서.
그, 그, <laughs> 그러니까 이 지엠피가 그런 기준이 된다라는, 믿을 수 있는
진짜로.
그렇죠.
기준이 된다라는 거잖아요.
그쵸.
지금 동우 씨 정확한 지적이시고요. 아마 우리 고객분들은 대부분 아세요. 그래서 이제는 혹시 모르시는 분이 계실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니까 조금 자세한 사항은 제가 지금 시간이 많지 않으니까
네.
네.
어, 그 정도 말씀을 드리고 전화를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기로 하고, 자, 첫 번째 오늘 어, 유산균 여주, 여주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어주, 예.
여주.
여주 그러면 우리 써니 씨 왜 마트에 가면 못생긴 오이.
맞아요. 삐죽삐죽삐죽하게 생긴
음,
그쵸, 그쵸.
오이. 예.
음.
그쵸. 그리고 씁니다. 비터 멜론이라고 그러죠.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런데 일반 식품으로 나온 여주 제품과 달리 아까 제가 지엠피 마크 얘기를 했는데 이것은 캡슐 타입으로 개발이 됐습니다.
네.
아,
어.
그러니까 쓴맛은 느끼지 못하겠죠. 그리고
어, 그.
그쵸.
아주 고농축 그 파우더가 그 캡슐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고농축 제품이기 때문에 효능이 보장되어 있고, 그리고 많은 분들이 캡슐처럼 드실 수가 있어서 복용이 편리하고, 그래서 여주를 드시는 많은 분들이 세종 여주를 좋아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왜냐면 여주를 파우더를 드시는 분들이나 차로 드시는 분들은
음.
그렇죠?
네.
굉장히 좀 이 쓴맛이라든지 맛 때문에 불편했고,
그쵸, 그쵸.
그렇죠.
이거 뭐 매번 할 때마다 뭐 섞어야 되고 그러니까 너무 힘들어 하셨는데, 세종바이오텍의 세종 여주는 지엠피 마크가 있고요.
네.
캡슐 타입이라 편리하고 그냥 갖고 다니시면 되니까.
드시기도 편하고. 그쵸.
그래서 이제 당뇨 있는 분들은 왜 꾸준히 드시는 분 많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설명을 약간 드리면 여주에 대해서 당뇨인에게만 좋은 게 아닙니다. 첫 번째는 여주는 먹는 인슐린, 식물성 인슐린 이런 별명이 있을 만큼 여러분 다들 아실 거예요.
음.
여주에는 카란틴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우리의 그 인슐린 분비를 촉진시켜주기 때문에 당뇨인들에게 좋고요.
네.
두 번째는 여주는 비타민 C가 풍부합니다.
아, 중요하죠.
음, 그래서 피로회복에 특히 요즘처럼 환절기에 아주 좋고요.
네.
마지막 세 번째, 아마 우리 써니 씨 기억할지 모르겠어요. 여주는 제가 그때 다이어트와 붓기 제거에 도움이 된다고 그랬습니다.
오, 진짜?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한국의 여성 아이돌 그룹이 평소에 여주를 즐겨 먹는 이유도 다이어트, 붓기 제거에 좋기 때문에, 제가 조금 설명을 드리면 지방을 연소시켜주기 때문에 체지방을 줄여주고, 또 여주에는 칼륨 성분이 풍부하기 때문에 몸에 나쁜 나트륨이 이렇게 배출시켜주는 걸 도와줍니다.
오. 오.
그쵸. 그래서 라면 먹을 때 이거 장아찌해서 같이
음, 그래서 맞아요.
아.
먹으면 도움 된다잖아요.
<laughs> 그래서 네, 여주는 당뇨에게 일단 좋고, 당뇨인에게, 두 번째 다이어트, 붓기 제거에 좋기 때문에 온 가족이 여주를 드셔도 아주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거 왜 인지 알았지? 예, 예, 예. 당뇨인 분들뿐만이 아니라 일반인이 드셔도 붓기 제거와 다이어트에도 효과가 되고.
그렇죠. 붓기가 없잖아요, 제가.
<laughs> 아니, 그럼 대표님, 예, 예.
<laughs> 그리고 요거는요, 알약으로 되어 있는 한 병에 이렇게 아침, 저녁에 한 알씩 드시면 됩니다.
네.
이게 고농축 캡슐이기 때문에 한 알씩 드시면 되고요.
네.
요게 한 달 반을 드시는 게 한 병에 들어 있습니다.
한 달 반이에요? 와, 크다.
네.
네.
예.
근데 가격이 삼십오 불입니다.
한 달 반 양인데 삼십오 불밖에 안 한다고요?
가격. 너무 자 너무 좋죠, 가격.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사장님 뭐 지엠피가 어쩌고 뭐 캡슐이 어쩌고 한참 얘기하신 다음에 삼십오 불, 와 싸다 <laughs> 이런 분들이 계시죠.
<laughs> 아, 진짜로 가격이 너무 저렴해요, 요즘.
더 싼가 오늘?
예.
네, 그래서 꾸준하게 드시는 분이 많고요.
네.
네.
저희 회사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다섯 병을 구입하면 한 병을 더 드려서 파이브 플러스 원. 그래서 대부분의 그 당뇨 있는 분들이 이렇게 파이브 플러스 원으로 구입을 많이 하세요. 지금도.
네.
네.
그런데 오늘은 작년 말에 했던 브이브이아이피 세일을 한 번 더 할 건데 요거는 유산균 소개한 다음에 제가 세일 정보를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음이 급해지니까 지금 왜냐하면
예예.
<laughs>
여주도 마음에 들었는데
네.
유산균도 이거 빼놓을 수 없죠.
여러분 유산균하고 이거 같이 드시면 진짜 좋을 텐데.
자, 유산균 얘기할게요.
예.
유산균 그러면 뭐 좋은 유산균들이 시중에 많고, 음, 현대인들이 거의 많은 분들이 이 장 때문에 뭐 변비로 설사로 많이 힘들어 하십니다.
네. 그럼요, 그럼요.
그래서 좋은 유산균은 뭐 조금 어려운 얘기지만 좋은 균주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균이 많이 들어있는 균수가 또 중요합니다.
네.
자, 상식 하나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이 드시고 있는 유산균 제품이 지금 책상 위나 집에 있다면 한번 확인해 보세요.
네.
모든 유산균 제품에는 의무적으로 균수, 균이 몇 마리 들어있는지 균수를 표기하게 되어 있습니다.
음. 네, 그렇죠.
그래서 어떤 제품에는 일억, 어떤 제품은 십억, 어떤 제품은 백억, 어떤 제품은 이백억.
음. 야.
코스코에 가니까 지난번에 이백억 써 있는 게 있어서 제가 봤는데, 자, 시중에 그리고 아주 드물게 오백억 균수를 가지고 있는 제품도 덜어 있습니다.
네네. 야, 너무 많은데, 진짜.
음 오백억.
네, 세종 유산균에는
돈이 그만큼 있으면 좋겠다.
네.
오십 billion,
<gasps>
오백억.
오십억입니까? 오백억이죠. billion이 십억이니까.
오백억. 와.
그래서 세종 유산균은 오백억 균수를 나타내고, 그래서 하루에 한 번만 드시면 됩니다.
어, 많으니까.
어.
네, 그래서 이 균수가 높을수록 고급이고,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상식적으로요, 이제 유산균을 드시잖아요.
네.
네.
그러면 위를 통과해서 장까지 가서 장에서 이제 번식을 해야 되는데, 유익균이.
그게 중요하죠. 예.
그런데 위를 통과할 때 위산 때문에 거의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가 소멸됩니다.
음.
그래서 위를 잘 통과해야 되는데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가 소멸하니까
그런데? 네.
네네.
균수가 높은 것일수록 상대적으로 고급이고 가격도 비쌉니다.
아, 더 많이 장까지 내려갈 수가 있으니까.
음. 확률이 높잖아요, 일단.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참고로 알고 계시면 좋아요.
그쵸.
최소한 백억 이상의 균이 장에서 활동을 해야지만 기본적으로 활동할 수 있습니다.
<gasps> 그러면 뭐 기존의 제품들 중에 뭐 십억은 택도 없네요.
아,
그래서 십억짜리는 하루에 세 번 먹으라고도 그러기도 하고
여러 번.
아.
뭐 두 알을 드시기도 하고, 예, 뭐 그런 게 있는데 세종
네.
음,
유산균은 어, 공부하는 우리 아이들, 또 일하는 엄마 아빠, 동훈 씨나 써니 씨처럼 열심히 일하시는 엄마 아빠들, 또 할머니 할아버지들까지 삼 세대가, 삼 세대가 드실 수가 있는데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네.
세종 유산균은 오백억 균수에 하루에 한 번만 드시면 되고 요거는 한 병이 한 달분입니다.
음.
네.
가격은 삼십오 불입니다.
<gasps> 이것도요?
진짜 좋은 가격이에요. 일단 세일하기 전에
와.
네.
여러분 뭐 아마존이나 이런 데 가셔서 유산균 검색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잘 모르는 브랜드들도 가격이 너무 천차만별이고
천차만별이죠. 네. 맞아요.
그쵸.
이 수가 어디 뭐 이게 어떻게 믿을 수 있는지도 모르는데 일단 세종 유산균은 오백억 균이 들어 있고요.
맞아요. 네. 네.
하루에 하나만 드셔도 되고 근데
네.
그렇죠.
한 달분이 삼십오 불이면 세일 전에도 너무 좋은 가격이죠.
그렇죠, 그렇죠.
요것도 세일은 다섯 병에 한 병이거든요.
네.
네.
그런데 아까 여주도 다섯 병에 한 병, 유산균도 다섯 병에 한 병인데 벌써 저희 고객 중에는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재구매하셔서 본인도 드시지만
음.
네.
타주에 있는 자녀들에게 보내주는 분들 꽤 많더라고요.
오.
어.
어, 그래서 왜 시애틀, 뭐, 뭐, 미시간, 뭐 이런 데로 자식들한테 보내주는 분 많은데
네. 너무 좋죠.
그러네요, 진짜.
예.
제가 오늘은 브이브이아이피 세일이 너무 기다리실 것 같고 그래서 오늘은 세종 여주, 세종 유산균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고
어. 네.
음흠.
특별한 브이브이아이피 세일 정보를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자, 세일 정보.
<laughs>
꿍꿍꿍.
네, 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어, 방송을 들으시고요. 지금 제가 전화번호를 말씀을 드리면 우리 엘에이 지사로 전화를 주시면 되는데 세종 여주 한 병 한 달 반 삼십오 불, 그리고 뭐 다섯 병에 한 병은 여러분 지금도 할 수 있고요.
네.
그런데 당뇨가 있다든지 꾸준히 온 가족이 드실 분들 브이브이아이피 세일은 뭐냐 하면 열 병을 구입하시면 두 병이 아니고 열 병을 구입하시면 다섯 병을 더 드립니다.
네.
아.
우와.
<laughs> 그래서 어, 꾸준하게 드실 분, 가족이 드실 분 드셔도 되고요. 아니면 지난번에 봤더니 어느 교회 장로님은 친구들하고 나눠 드시는 분도 계셨어요.
와.
그래서 열 병을 구입하시면 열다섯 병을 드리고요. 여주, 그 다음에 유산균입니다.
와.
오, 예, 유산균이요?
유산균도 한 병에 어, 일 개월 삼십오 불, 가격은 똑같은 요것도 다섯 병에 한 병 구입하셔도 되고, 아니에요.
네.
우리 온 가족이 오늘 한번 저 사서 한번 먹어볼게요.
네네네.
열 병을 구입하시면 똑같이 다섯 병을 더 드립니다.
그럼 한 병에 이십삼 불 꼴이네요, 거의.
그러니까 계산기 또 벌써 또
예, 지금
우와.
들으셨어요?
써니 씨랑 저랑 계산기 꺼내서 계산하고 한 병이 얼마요?
자, 그런데 또 하나 전화번호 드리기 전에 또 하나 말씀을 드립니다.
네.
네.
사장님, 우리는 부부밖에 안 살아요. 여주도 열 병에 다섯 병 너무 많고 유산균도 열 병에 다섯 병 너무 많아요. 그렇다고 다섯 병에 한 병 사기는 좀 억울해요. 이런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네.
그쵸, 그쵸.
mix and match가 가능합니다.
아, 그래. 이게 필요하죠.
<laughs> 그래서 여주 열 병에 유산균 다섯 병 또는 유산균 열 병에 여주 다섯 병 이렇게 하셔도 되니까 일단
어. 네.
오호.
필요하신 분은 전화를 주시면 우리 매니저님이 한 분 한 분 리턴 콜을 해드릴 겁니다. 전화번호 드립니다. 이일삼 삼팔삼 팔팔구구 삼팔삼 팔팔구구 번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이일삼 삼팔삼 팔팔구구, 이일삼 삼팔삼 팔팔구구 번 엘에이 사무실로 전화를 하시면 오늘 만나보실 수가 있겠는데, 다시 한번 저희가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여주 열 병 사시고 유산균 다섯 병에서 총 열다섯 병을 구입하셔도 되고요.
네. 다섯 병.
텐 플러스 파이브니까.
네.
예.
그렇죠.
그 다음에 유산균 열 병을 구입하시고 여주를 다섯 병을 가져가셔도 됩니다. 저라면 유산균 열 병에 여주 다섯 병을 가져갑니다. 왜?
일곱 병, 일곱 병은 안 되나요?
그런 분들 많으세요. 아, 돼요,
<laughs>
<laughs> 아, 이, 아, 그것도 돼요?
돼요, 돼요. 여덟 병에 일곱 병도 되는데, 예,
아, 돼요?
<laughs>
아니, 그럼요. 또 가격 똑같은데 뭐 믹스 할 수 있으니까 되고요.
어허. 예.
오, 너무 좋아요.
제가 예전에 왜 송보감 구입하시는 분에게 선물로 유산균을 그때 작년에 드린 적이 있었어요.
네.
네.
유산균을 드시고 효과를 보신 거예요.
네.
어우, 효과 좋죠.
음, 그래서 지난번에 선물 주셨던 건 너무 좋은데 구입하려면 어떻게 해요? 그래서 다섯 병에 한 병이요. 그래서 그렇게 구입하신 분 많았는데,
네.
네.
여러분 필요하시다면 열 병에 다섯 병을 드리고 유산균 여주 믹스해서 구입할 수 있, 있으니까 요거는 뭐 엘에이뿐만이 아니고요.
네. 예.
캘리포니아 어디든지 그렇고 미 타주에도 미시간에 공부하는 우리 아이가 생각이 납니다.
음.
저는 결혼해서 살고 있는 우리 또 다른 가족이 생각납니다. 이런 분들이 있으면 유피에스로 미 전역
네네.
음, 저도요.
무료 배송을 다 해드리니까 일단 전화로 예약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럼 만약에 열 병은 저희 집으로 보내주시고요. 다섯 병은 다른 데로 보, 한국으로 보내주세요. 이것도 돼요?
아니, 이렇게까지 세일을 했는데 또 이러면은 그 shipping charge를 어떻게 감당하라고 또
그러니까 한국은 좀
아,
뭐 없는 얘기,
심하지 않아?
그건 안 돼요?
없는 얘기를 만들어서
한국 수유리 있잖아요, 분, 저기.
아니, 한국은 좀 심하지 않아?
수유리
<laughs>
그러면 그러면 저 그거는 조금 곤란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또 이
있잖아요, 수유리. 네.
네.
방송 생방송 중에 얘기를 하니까 내가 이거 어떨지 모르겠는데 한 몇 분에게는 그렇게 해드릴
해주세요. 어,
몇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감사합니다.
분에게는.
하여튼 몰라. 일단은 세종 유산균 여주 필요하신 분들은 전화 주시면 제가 상담도 해드리고 가급적 좋은 배송 정보도 나누겠습니다.
<laughs> 네.
산정님은 저는 유산균 열 병에 유산균 다섯 병에서 다 열다섯 병 유산균만 가져가도 되나요?
어, 그러면요, 그러면요,
와.
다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얼마?
예.
네,
누님이 유산균 매일 드신대요, 세종 유산균을.
아니 근데 그 이 저희가 뭐 아까 전에 균수도 말씀드리고 했지만
네,
네.
저도 먹었었잖아요.
네.
예.
와, 아주 시원한 친구예요.
너무 좋아요.
아주 그냥
아,
아니요, 그만하세요.
<laughs> 아주 그냥 시원해요,
<laughs>
다 밀어버립니다.
여러분. <laughs> 아주 그냥 그만해.
자, 하나만 마지막으로 말씀.
네네.
네.
사장님, 여주에도 그 지엠피 마크가 붙어 있네요. 이런 분들이 계세요.
네.
음, 네.
왜냐하면 여주는 식품으로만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지 않고요.
그렇죠.
세종바이오텍의 뭐 여주든 유산균이든 어떤 제품, 송보감 후코이단 다 마찬가지인데 세종바이오텍의 모든 제품에는 어, 지엠피 마크가 다 붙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 믿고 구입을 해서 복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믿을 만한 유산균 혹은 또 믿을 만한 여주. 그럼 난 어떻게 세종바이오텍을 믿을 것인가? 세종바이오텍을 못 믿으시겠다면 지엠피 마크 믿으셔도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예, F, 에프디에이 인증.
<laughs>
에프디에이에서, 예.
근데 이게 쉽지가 않거든요, 인증받는 게.
그러니까요.
그래서 믿으셔도 되는 제품이라는 거를 여러분들께 확인해드리기 위해서 지엠피 마크가 또 붙어 있는 거니까요.
맞습니다.
유산균도 그리고 또 여주도 지엠피 마크가 있는 제품들 요즘 찾아보기 힘듭니다.
그쵸.
예, 포장들만 화려할 뿐이지.
네.
그래서 내용을 보시면 아, 이 세종바이오텍 제품들이 얼마나 좋은지 아실 수 있을 텐데요. 오늘 유산균, 세종 유산균이나, 유산균이나 세종 여주 총 열다섯 개를 mix and match하실 수 있다는 거 알려드립니다. 텐 플러스 파이브인데 mix and match하셔서 원하는 대로 구입하시면 되겠고요. 지금 전화 주셔야 됩니다. 혹시라도 전화를 하셨는데 어, 바로 통화가 안 된다 그러면 지금 상담하고 계신 걸 거예요.
놔두면 전화가 와요.
예, 근데 전화 미스콜이 뜨면 바로 순서대로 여러분 전화를 다시 드리니까 당황하지 마시고 전화번호 다시 한번 안내해드립니다.
네. 이일삼 삼팔삼 팔팔구구, 이일삼 삼팔삼 팔팔구구 번입니다.
지금 마침 유산균이 떨어졌는데 잘 됐다라고 하시는 분들 세종바이오텍 엘에이 지사죠.
네.
이일삼 삼팔삼 팔팔구구 번으로 전화하셔서 텐 플러스 파이브 이 세일 기회 꼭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대표님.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